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Wow. 오늘 끝나는 날이라고 믿을 수 없어요. 진짜로. 제가 이미 우리 앙상블이랑 크루 멤버들에게 우리 공연하기 전에 첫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었어요. 진짜로. 이번엔 제가 사랑하는 배우들이랑 같이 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, 이번에 소향이랑 처음으로 무대 같이 있는데 이 김소현, 민우혁 이렇게 이 사람들 바로 여기 있어요. <laughs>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 앙상블 배우들까지 진짜 제가 사랑하는 앙상블 멤버도 많고 같이 했던 분들 많고 new actors들도 신 배우들도 데뷔하는 사람들도 제가 매형 되는지 믿을 수 없어요. <laughs> 제가 어떻게 언제 이렇게 나이 많이 먹었어요? 근데 이렇게 새로운 배우들, 좀 에너지 많이 있는 배우들이랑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진짜 블루 스테이지 제작팀 너무 감사하고 특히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짜 우리 에비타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윤형열 배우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우리 비극 뮤지컬인데 요즘 사람들 다 뮤지컬 갈 때 난 좀 행복한 해피엔딩 같은 뮤지컬 보고 싶은데 우리 이런 작품들 해야 해요. 진짜로 이건 뮤지컬이에요. 그래서 뭐 해피엔딩 그것도 또 좋아요. 근데 네, 아무튼 아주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어요. 덕분에 감사합니다.